예쁜 사람, 그리고 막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뭐 사상이 바른 사람, 뭐 정치적 색깔이 비슷한 사람.
음?
I don't know you. 그렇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와, 오늘은 불편토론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저희가 가져온 주제는 방금 전 들으셨던 것처럼 달달하고 또 알콩달콩한 그런 주제. 뭐죠?
연애?
아, 연애죠. 다들 잘 하고 계시죠? 근데 연애가 왜 불편하냐? 연애 좋지 않습니까? 연애하면 좋죠. 그죠? 좋은데 왜 불편 토론을 가지고 왔냐?
기독교인만 만나야 된다.
기독교인 안 만나고 그냥 아무나 만나도 된다. 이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오늘은 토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부터 얘기해볼까요?
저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저의 의견은 크리스찬만 만나자입니다. 왜냐면 연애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사소한 일로 많이 많이 부딪히게 되는데 이제 그런 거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뭔가 어쨌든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 자체가 사랑한다는 거 자체가 가치관의 차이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연애 사전적 정의를 찾아봤어요. 국어사전에 있는 거. 근데 그걸 서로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아, 좋네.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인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랑 그거를 뭔가 그 관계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을지 그런 거에 대한 의문과 어려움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크리스찬만 만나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네, 저도 뭐 말씀하신 부분 어느 정도 공감하고 인정합니다. 근데 하나님에 대한 교감을 못한 사람하고 깊은 관계를 가질 수 있냐 없냐에 대해서는 저는 반대 의견이 좀 있습니다. 이견이 좀 있는데, 왜냐면은 모든 사람이 어떻게 다 잘 맞을 수가 있겠어요. 물론 그런 복이 이렇게 막 찾아오는 것도 좋겠지만, 제가 이제 연애를 이제 하려고 해요. 지금 막 예를 들어서 지금 연애 시장 가서 연애 딱 할 상대를 골라. 내가 막 고르는데, 자, 첫 번째, 말씀하신 것처럼 교회를 다녀야 한다. 그러면 또 교회 다니는 사람 안 다니는 사람 나눠집니다. 근데 이 중에 또 성격이 좋은 사람, 그리고 예쁜 사람, 그리고 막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뭐 사상이 바른 사람, 뭐 정치적 색깔이 비슷한 사람, 뭐 갖가지 그런 게 있어요.
사랑. 음? 싫어요. 있지, 있지, 있지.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이 대한민국에서 못 찾을 것 같아요.
맞지, 맞지.
일단 대한민국에서는 못 찾고,
Hello, I'm here.
근데 여기 갑자기 이제 아까 그 배제해놨던 그 교회 안 다녀도 뭐 나랑 이런 것들이 맞는 사람을 찾다 보면은 그 확률이 좀 더 증가하겠죠.
교회.
연애를 이제 제가 하고 싶다면은 교회를 다녀야 된다, 만다, 이거는 사실 뭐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저는 이제 남자친구가 생기면 가장 가까운 깊은 관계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고 내가 알게 된 하나님 그리고 내 삶 속에서 그 느껴졌던 그 하나님들이 있잖아요. 매일매일 우리는 하나님을 묵상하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러면 그 부분은 할 수가 없잖아요. 안 믿는 사람이면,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면 뭔가 나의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아야지 어쨌든 내가 찾는 시간도 있어지고 기도하는 시간도 많아지고 하는 건데 그 사람이랑 있을 때는 아예 하나님을 나누지 못한다고 하면 나조차도 뭔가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저는 더 믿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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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방금 말씀하신 그 부분은 저는 조금 반대 의견이에요. 그 믿음이라는 거는 본인이 가져야 할 책임감이라고 생각해요. 이 사람 때문에 이 사람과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못한다 라고 해서 내 믿음이 뭐 약해지거나 하나님 떠나거나 이렇게 된다면 이건 내 책임이죠. 내가 이 사람한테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집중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사람하고 충분한 하나님과의 관계, 그 이야기를 못 나누는 것은 그것도 또 내 책임이에요.
그거 왜 내 책임이야?
그 안 믿는 사람 많이 만났어요.
응.
만나셨죠? 그럼 만났는데, 그럼 만났으면 그래도 비전을 갖고 있어야죠. 이 사람한테 하나님에 대한 그 긍정적인 시각을 심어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다 라는 걸 이 사람한테 먼저 전달을 하겠죠.
전달하죠.
그렇죠. 그렇게 하고 이 사람이 아 그러면은 내가 생각하는 그런 가치관 그런 것들과 비슷한 존재가 그 얘한테는 하나님이라는 그런 존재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면 서로 이제 어느 정도 가치관이 맞기 때문에 연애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서로 가치관 존중해 주겠죠?
근데 만약에 안 맞으면 그게
안 맞으면 그리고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 그런 교제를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한다고는 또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교회를 다녀도 그렇지 않은 사람이 참 많아요. 뭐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나쁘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세상에서 범죄하고 뭐 죄 짓는 사람들보다 더 나쁜 사람들도 교회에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내가 너무 좋은 사람인 줄 알고 이렇게 연애를 하고 싶어서 그 사람 만났어. 근데 만나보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만나면 가장 가까운 관계가 되고 가장 많은 시간 보내다 보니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전보다 더 잘 알게 되잖아요.
더 잘 알고.
그렇게 되면은 그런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모습을 또 보고 실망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오히려 그때 거기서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또 멀어질 수도 있을 거야.
근데 우리가 청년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게 얼마나 바빠요.
음, 바빠요.
우리 마블만 해도 주중에 일하고 와가지고 마블 하랴, 또 리더들 리더 모임 가랴, 뭐 찬양팀 하면 찬양팀 가랴, 뭐 그것도 찬양팀도 모임도 가야 되고, 뭐 나눔도 해야 되고, 우리 1대1도 해야 되고, 아니 차라리 그 많은 시간들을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하나는 또 저 경험담인데, 저도 이제 믿지 않는 사람을 많이 만났었을 때 한 사람이 이제 이해한다고도 했고 되게 누군가를 믿는다는 거 되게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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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도 이제 뭔가 마음의 문을 열고, 아, 나 한 주 동안 이렇게 힘들었었는데 뭐 이 찬양으로 위로받았었다, 이 노래가 너무 좋더라 이렇게 말을 했더니 이제 반응이 그게 뭐야?
음, 음, 음,
이렇게 반응이 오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그러면서 뭔가 점점 벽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이랑.
음, 그게 무슨 말씀인지.
그래서 이해하지 못하고 싸우기만 싸우진 않더라도 이제 그런 벽들이 생기고 안 좋은 상황들이 더 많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저도 어느 정도 공감합니다. 되게 공감이 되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일도 바쁘고 뭐 이렇게 바쁜데 사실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이걸 이해해주기 되게 어렵거든요. 뭐 교회에서 활동 많이 하다 보면은.
같이 다녀도?
네, 같이 다녀도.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런 이유 때문에 교회 다니는 사람만 만나야 한다는 좀 물론 수월할 수도 있겠죠. 물론 더 이해를 해줄 수도 있겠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안 다니는 사람보다. 하지만 우리 청년 크리스찬의 비전이 뭡니까? 세상 속에 나아가는 겁니까? 우리가 누구를 이렇게 분리시키고 막 이 사람들 난 안 만날 거야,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만 만나야 갈 거야 는 우리의 비전하고는 조금 상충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세상 속에 나아가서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이 사람한테 하나님을 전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사실 우리의 비전이 돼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비전 좋죠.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게 그거예요. 같이 이제 성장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저는 남자친구랑 그 신앙심이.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왜냐면은 안 다니는 사람도 만나보고 다니는 사람도 만나보지만 정말 좋았던 점이 이제 같이 예배 드리는 게 진짜 너무 좋고, 그 말씀 나누는 게 뭔가 그냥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공동체에서 나누는 은혜도 있지만 이제 또 남자친구랑 나누는 게 깊이가 은혜가 또 굉장히 다르단 말이에요.
맞아. 하고 깊이가 다르죠. 네. 또, 그쵸, 그쵸. 네. 좀 더 긴밀한 이야기도 할 수 있고, 그쵸.
그쵸, 그쵸. 날 잘 아는 사람이니까.
그쵸, 그쵸.
그리고 또 이제 우리는 빛이지만 세상은 어둠이라고 하잖아요. 어둠 속에서 이제 헤매이고 있을 때 믿는 남자친구가 와가지고 이제 아가서 말씀 뭐죠?
그 사랑사랑한 그런 말씀. 네,
아가서 나의 사랑하는 자가 말하기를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렇게 말하면은 엄청 힘이 되죠.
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힘이 되죠, 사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모습, 성장하는 모습, 그리고 함께 나누는 모습들, 그리고 그 속에서의 은혜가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연애.
좋습니다. 아가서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런 거 참 힘이 되고 막 좋죠. 사실 되게 좋은데 제가 이게 제 스스로의 한계를 이렇게 좀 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꿈과 같은 동화와 같은 이야기 같아요. <laughs> 이거는 하지만 현실적으로 봤을 때 매주 이제 예배를 같이 드리면서 이렇게 예배가 어땠고 이번 주 한 주 이렇게 돌아봐서 너무 좋죠. 그렇게 할 수 있죠. 할 수가 있으면 좋아요. 하지만 현실이 어떻습니까? 현실 세상 어둠이라면서요. <laughs> 어둠이라면서요. 지금 다 보면은 그게 쉽지 않아요. 이 가치가 맞는 사람조차도 찾기가 어려운 상황, 지금 세상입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누굴 만나느냐가 중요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어떤 비전을 가지고 이거 연애를 하냐가 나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 바로 서서 이 사람 내가 누굴 만나든지 <clears throat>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전하겠다라는 그런 비전, 누구를 만나든 하나님과 하나님 안에서의 그런 관계를 맺겠다라는 그 내 안의 비전이 잘 세워져 있으면은 그냥 누구를 만나도 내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향기, 예수님의 향기를 흘려보낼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상적이냐 현실적이냐 그 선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저희가 다 어쨌든 좋은 사람 만나고 싶은 거고 같이 뭔가 많이 나누고 싶으니까 드는 얘기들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그렇습니다. 이번에 살짝은 달달하게 시작했는데 또 현실 속에 그 무거운 그 높은 벽에 또 부딪힌 느낌을 받습니다. 사실 연애라는 게 쉽지가 않아요. 뭐 하면서도 쉽지 않고 하기 전에도 쉽지 않은 게 연애죠.
연애 자체가
맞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둘만의 이야기는 아니고, 이게 저희 둘만의 이야기는 아니고, 우리가 마블 안에서 연애라는 것을 어떻게 다룰까?
좋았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취합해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마블의 의견이 정답이 있는 건 아닙니다. 언제나 불편 토론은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하면은 현명하고 어떻게 하면은 지혜롭게 생활을 영해 나갈 수 있는지 그것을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혜롭게
오늘도 또
고생하셨습니다.
불편 토론 네 번째 시간 끝났는데요. 우리 그때는 다섯 번째 시간으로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만나고, 다들 이제 코로나 조심하시고 확진자 조심하시고, 바이바이.
다시 만나요. 맞아요. <laughs> 바이바이 마바.
마바.